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께 가장 좋은 정보를 전해드리러 이번에도 왔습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이 웨이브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에는 이번 달 방향성을 어느 정도 잡을 수 있는 요 뉴스 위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렇다면 이 방향성 위인지 아래인지를 보도록 할 텐데, 이걸 확실하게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해 놓으신다면 어떤 방향으로 가든지 간에 어려움 없이 매매를 진행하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 당연히 미리미리 알아두면 손해볼 건 없을 것이다. 자, 그러니까 꼭 봐야 되는 것들만 완벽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중간중간 꼭 봐야 되는 팁들, 요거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많은 도움, 좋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웨이브 꼭 봐야 되는 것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 영상 시작 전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현재 상승과 하락이 계속해서 이 반복이 되는 변동성이 강한 이러한 장세가 꾸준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무엇보다도 안정적인 매매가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이 안정적인 매매에 여러분들께 보다 더 도움이 되고자 현재 카톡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보이시죠? 실제로 현재 천 분이 넘는 분들이 저와 함께 해주시고 있으십니다. 자, 그리고 실시간 수익을 한번 살펴보시면 지금 이 순간에 백오십칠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거기에다가 이런 매매뿐만 아니라 천 분이 지금 동시에 들어가는 요 매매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매하신다라고 한다면 가격은 올라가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이 천 명의 시드가 동시에 묶여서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느낌 오시죠? 이게 세력들이 가격을 핸들링하는 방법인데, 지금 함께 해주시는 분들의 나이대가 주로 삼에서 오십 대 정도 되시거든요. 본업하시면서도 충분히 많은 수익을 가져가고 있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뭐 어려움 없이 매매는 진행하실 수 있으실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모든 것들 혼자 매매하는 것보다 훨씬 좋은 이런 것들 참여하고 싶으시다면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셨다면 수익 역시 꾸준하게 나왔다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망설임이 없으실 것 같은데요. 문자만 한 통 남겨주시면 어려움 없이 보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며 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 러시아의 이더리움이라고 많이 불리죠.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의 영향이 조금 작아진 것이 아닌가 싶은데, 제가 봤을 때에는 요거는 힘 모으기입니다. 이 이슈는 계속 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기에 이 러시아 관련된 뉴스들을 하나씩 봐야 되는데 지금 어떤 내용들이 나왔냐. 자, 최근 이 우크라이나 쪽에 자포리자 원전에 이 러시아의 폭격이 발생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 우크라이나 전선 격전지가 되면서 위험이 고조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여 원전에만 대략 여섯 기의 원전이 있다 보니까 지금 그 주변국들까지 이 긴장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자, 그러면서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자국 내 핵무기 사찰을 일시 중단하는 통보까지 했기 때문에 아, 러시아가 지금 긴장감을 계속해서 고조시키고 있구나. 요 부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걸 왜 그럴까를 보면은 지금 전쟁의 끝이 보이는지 이 러시아 조건 따라서 우크라이나와 평화 구축을 취할 이 의향이 있다라고 밝힌 걸 보면은 이들이 공포 분위기를 올리면서 최대한 유리한 방향으로 이 협상을 진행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러한 부분들은 이 러시아의 이 정상 국가화를 위한 움직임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 러시아가 정상 국가화가 된다라고 했을 때 바로 스위프트에 다시금 들어가는 건 힘들 테니까 그 다음을 생각했을 때 이거는 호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럼 현재 이러한 러시아의 뉴스는 우리는 웨이브랑 엮었을 때 충분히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또 뭐가 어떤 게 있냐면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가장 큰 리스크가 뭐였냐, 이걸 꼽아보자면 이 DeFi 쪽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대략 이 돈 빌린 돈이 한 삼에서 사천억 정도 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걸 못 갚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 이 웨이브 전체 투표를 통해서 이 삼, 사천억을 갚을 수 있는 이러한 부분에 협의가 들어갔습니다. 물론 새로 이제 돈을 맡기는 사람들에 대한 이 성과가 이전보다 높기 때문에 말들은 나올 수밖에 없겠지만 지금 당장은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럼 악재도 사라졌겠다. 호재도 나왔겠다. 아주 좋겠죠. 그리고 나서 차트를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자, 현재 누군가가 꾸준하게 사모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윗꼬리 자체도 누군가가 여기서 매수를 안 넣어주면 결코 나오기 힘든 모습이에요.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도 가격 변동이 없는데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나오는 모습까지도 보여줬다? 현재 위치는 누군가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방향이 바뀌어가는 와중에 마지막 매집이 아닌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솔직히 이게 지금 다른 코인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세가 이렇게까지 만들어진다면 이거 먹고 만족은 안 하거든요. 더 올리려고 그러지. 이거는 호재들도 그렇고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구나라고 생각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바로 이렇게 올라가는지 아니면 조금 빠졌다가 올라가는지 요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게 결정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뭐냐 하면 단순 이 차트만이 아니라 여기에다가 호재도 봐야 되고요. 이 호재가 언제 터지는지 이 일정도 봐야 됩니다. 단순 차트만 보기에는 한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모든 것들을 계속해서 나올 때마다 확인하고, 그리고 요거를 또 찾는데 좀 어려움을 많이 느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다 더 이러한 내용들 쉽게 보시면서 매매라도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걸로? 카톡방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와 보시게 된다면은 여기에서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정보들과 많은 분들께서 실시간으로 나 이 정도 벌고 있다, 이런 내용들을 많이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자, 지금 여기에 사람 숫자 보이시죠? 대략 천육 명 정도 되시는 분들이 이 방에 입장하신 다음에 많은 활동을 보여주시고 있으십니다. 자, 그랬을 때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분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이 정보라는 게 매력적이지 않다라면 계속 있으실까요? 저는 충분히 여기 있으신 분들께 매력적인 퀄리티가 높은 정보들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다라고 자부심을 갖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또한 이런 정보뿐만 아니라 영상 초반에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현재 이렇게 천 명이 넘는 분들이 동시에 들어가서 먹고 나오는 종목, 요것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말씀드렸던 재료, 일정, 차트를 보고 이런 것들이 딱 떨어진다 하면 그때 들어가는 거죠. 근데 혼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천 명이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온 결과물이 이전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플로우를 통해서 당일 점심에 들어가서 그날 밤부터 올라가기 시작하더니 사십에서 사십오 퍼센트 정도씩은 많은 분들께서 가져가셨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아직은 뭐 오 퍼센트 수익권이긴 한데 나중에 이게 더 올라가가지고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거든요. 물론 카톡방에 오시면 바로 지금 오 퍼센트 올라가고 있는 게 어떤 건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천 명이 한 명당 뭐 오백에서 천만 원씩 조금씩 조금씩 돈을 합쳐가지고 한 번에 들어간다. 요거 어떻게 되는지, 아, 세력은 이렇게 해서 이 종목을 핸들링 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간접적으로 한번 느껴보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잊지 말고 이 카톡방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이 모든 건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결과물이 좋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며 입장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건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입장 방법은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웨이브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이 카톡방에 대한 링크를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려서 클릭 한 번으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문자 한 통이면 이 모든 게 당일 빠르게 진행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제가 지금까지 웨이브에 대해서 영상을 꾸준하게 많이 찍었는데 제가 말씀드린 방향이 상당히 잘 맞았죠. 그런 만큼 전 여러분들께 신뢰도라는 걸 많이 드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 말대로 하셔서 실제로 수익까지도 연결을 하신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전 요걸 보면서 아, 내가 정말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 있구나, 이 성취감을 얻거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모두 부자 되시길 바라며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